우리 지휘 누가요?
뭐야?
아무것도 안 해요.
누가 운전하고 있는데?
광희님이에요. 광희님이 제 여기서 경력 많잖아.
뭐 하라고? 뭐해?
강키님, 우리를 이끌어주세요.
예.
LGT가 안 보이지?
아니, 진짜 내가 대장 어떻게 해. 미션이 뭔지도 모르고 어디다 없었다고. 내가 어떻게 뭘 알고 해.
여러분 나 브리핑도 안 시작 안 했어. 왜 출발하고 있어?
그니까 브리핑 안 했어. 그냥 지금 출발하고 있는 거야.
예.
서버 브라우저 누르고
150에서 300km로
링크가 있나?
됐고.
이거 왜 안 내리냐?
뒷구 내가 정확하게 찍어둔 위치로 가고 있어.
디버그를 서버 이름 어떻게 되죠?
제 닉네임 치시면 돼요. MCG13
예, 기본.
1 2 3 0.
오케이, go go go.
Go go go.
지금 130은 지금 현장 상공에 거의 다다랐고요.
다 내리시면 알려주세요.
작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원이 필요하면은 쏠 건데 제가 알기로는
한 분 안 내렸는데요?
안 내렸다고요? 아, 그 뭐지?
강키님 안 내렸는데요?
광희님 화장실 가셔가지고 지금 안 오신 것 같은데.
뭐야, 나 왜 혼자 날고 있어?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없는데? 근데?
뭐야, 나 화장실 가서 혼자 날고 있던 거야?
예, 정답.
예.
아, 나 아까도 말 안 하고 있었는데 그냥 언제 내려주지 이러고 그냥.
뛰어내려 아저씨. 그냥 내가 텔레포트 시키게.
뛰어내리라고?
없어.
뛰어내려.
공중에서 텔포.
현재 아군 위치 확인 안 돼요. 저희 좀 멀어 지금 그러니까 안개 때문에 저희가 위치 위에서는 확인이 안 돼요.
네, 건물 쪽에서 저희. 아직 아, 아하.
그럴 거면 내려 그냥. 내려와.
싫은데.
<laughs>
어,
총세대 위치에다 찍어뒀고 확인 바랍니다.
오케이. 음.
뭐야, 왜 다쳤어? 아, 버그.
다쳤다고요?
예.
싫어요.
네.
맡겼다. <laughs>
쿠쿠님 다 세팅 끝나시면 알려주세요.
와, 다쳤다.
예.
뭐야 저거 원 뭐야?
그렇죠.
적진이야, 적진.
뭐야, 땅에 박혔는데 나?
여기 동네입니다, 동네.
아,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닌데요?
아, 나블님 언제 왔어요?
방금요.
우리 얘 헬기 타고 같이 왔었잖아.
여기 적진이야, 적진.
아하.
어허, 이 사람.
현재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뭐였지 잘 안 보여요 지성.
레이더 상으로 보시면 보일 거예요 그거.
레이더.
아니, 무슨 놈의 현대식 무기가 안개 끼면 작동을 못해.
민원기 안 그 뭐지? 아, 악천후 끼면은 그 뭐지? 이동 못 하잖아요. 아시면서 제주도 사시는 거 아시면서.
근데 이건 군용기잖아.
아니, 그 민원이 군용이잖아.
아저씨도
요즘에는
근데 왜 안 보이는?
근데 아저씨들 왜 글로 가?
아니 근데 님들이 나한테 뭐라 그러면
어? 우리 아니야?
어?
안 되는 게.
이쪽 도로가 아닌데요?
누가 들어갔어요?
몰라요.
오케이, 문 닫고 이동합시다.
어.
스톱 스톱. 관계 스톱.
아, 아군 확인.
포탑 확인. 좌측.
좌측이 뭐야? 포탑이요? 나 왜 난 안 보여?
저기 여기 여기 좌측. W.
아, 대공 확인.
아, 확인 확인 확인.
저격수 준비.
저격수 준비.
사수만 타요.
사수가 안 보인다.
잠깐만요. 사수 안 보인다고 알림.
운전수 확인.
내렸다.
보병.
내렸다고 알림.
절단기 갖고 온 사람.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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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동합시다.
절단기를 놔두고 갔네.
절단 중. 오케이. 풀스쿼드 이동.
이동.
됐다. V키 눌러요.
야, 근데 건십이 아니라 그 뭐지? 조개 경복이 그 에이박스 롱캐스터 된 것 같은데?
아니면 암살할까요? 근접 무기, 근접 공격으로?
뛰어가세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아, 확인. 한 명 확인.
하실 수 있으면 하면 되는데
감지 마요 일단.
보고 있어요?
굳이 추천은 안 드릴게요. <laughs>
다 나온 거 같으면 쏴요 이제.
아.
아,
확인됐습니다.
스위턴 하면은 쏴요.
네.
3, 2, 1, 샷. 샷. 오케이.
인지?
엔진 사운드, 엔진 사운드. 확인되는지. 공중에서.
뭐야, 왜 안 들어가죠?
근처에는 보이는 게, BTR 움직입니다.
BTR 길 건너.
건물 내부까지 진입합시다.
길 건너 움직이는데
클리어 중.
그 운전수가 술 먹은 것 같은데? 왜 뭐지?
네?
벽에다가
클리어.
약 빨았네.
눈 클리어.
벽에다가 박고 있는데?
약쟁.
운전수가 술 먹었나 보다. 네. 왼쪽으로 이동 중인데 이게 어디까지 가는지를 저는 잘 모르겠네요.
오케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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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왼쪽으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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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창문에서 떨어져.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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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엎드려, 엎드려. 창문에서 못
돌아, 돌아, 돌아. 버역기님이 돌아요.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이 씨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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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보이팀?
네.
예.
지금 그 뭐지 그쪽으로 다시 BTR 가고 있어요.
해가 막 건물 안으로.
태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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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각.
건물 안으로, 건물 안으로.
문 열어.
빨리 가요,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빨리 가요. 빨리 가. 밑에 지금 그쪽 가고 있어요.
아, 들어와, 들어와, 빨리.
예. 아니 얘는
이 뭔, 이게.
파괴하면 폭발 소리 나는 거 아니에요?
폭발 소리 크게 나죠.
네.
EMP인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기계만 침묵시키는 건데 뭐.
난 별로 good idea가 아니라고 생각.
바퀴 싸서 터뜨리면 안 돼요?
아, 이거 더 소리가 커요 그거는.
제 위치에서 150에 그 두 돈반 공격용 개조된 두 돈반 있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바퀴 다 떼고 가면 돼요. 바퀴 좀 뗄게요. 바퀴 다 뗐다. 튀죠. 이제 튀어요.
무전 침묵 이거 차 소리. 아, 에어컨 실행기 소리라고 알림.
아?
킬로 강키 강키.
아, 뭐, 아씨.
사살.
아. 저도 들판에서 엄폐물 없는 곳에서 존나 뛰고 있음. 그냥 저 새끼 미친 게 아닌가 싶으면 걔가 아군.
개 많은데요.
들판이 한두 개가 아니라서 말이지.
그러니까 들판에서 존나 뛰어다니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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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자살하고 싶나 이런 느낌이 들면 걔네가 아군입니다.
지금 겁나 우왕좌왕거리면서 뛰고 있긴 한데 한 명이.
그게 바로 아군입니다.
혹시 지금 가까이 차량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아, 확인 위치 확인됐네요.
황색 연막, 황색 연막.
황색 연막이요?
선생 연막? 아, 연막 확인됐습니다. 병력 보낼게요.
아,
아, 여러분 소음기 떼셔도 됩니다. 어차피 다 들켰어요.
네, 다들 켰으니까 가가지고 뭐였지? 그것만 해요.
공 좀 같아요.
아, 찾았다. HVT.
예, 생포예요. 생포하고 그 200 지점으로 가요. 그 원래 있었던.
근데 저 붕대밖에 안 고.
네네.
케이블카에 안 갖고 왔어요?
아, 됐다.
계속
뭐야, 우리 버렸어? 이런 씨.
빨리
나물님 갑시다.
버린 건 아니고요. 근데 HVT부터 태워야죠.
예, 나무님 빨리, 아 뭐지? 강키님 빨리 가요. 지금
절대 버린 거 아님.
제 그랬어.
아, 머스탱님 사성 겹쳤어.
선생님 죽었어요?
아이고 아고노사. 아유 AC 130도 안 하는 아고노사.
아니, 저 헬기 좋은 자식 개식.
와,
뭔데냐?
아, 헬기다!
머스탱 살려!
헬기다!
머스탱 안 살려.
죽었어, 죽었어.
어, 죽었어.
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부활했어.
저 개식 저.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나이스.
내, 저,
5mm 한 방 보여주고.
아, HVT 태웠어요.
누구야? 오른쪽 놈입니까?
퇴출, 퇴출, 퇴출.
퇴출, 퇴출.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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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네.
탑승 완료.
어.
탑승, 탑승, 탑승.
아, 우리 미니건 선수 죽었다.
다 죽여, 죽여. 씨, 저거, 저 쓰레기 같은 놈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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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 목표 살아있죠?
아, 더.
살아있겠죠, 설마.
살아있네요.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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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예. 거기에 꼿꼿이 서 있어요.
고고고고고. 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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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
이탈, 이탈, 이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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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이탈, 이탈, 이탈. 탈출, 탈출.
씨.
H130 뿌려!
예. 아 뿌리고 있어요. 진작에 뿌리고 있어요. 지금 목석고 같은 거 다 뿌리고 있어. 아 목석 그
아, 나이스.
두,
아 그 뭐였지 작전 그 서호 그거 좀 봅시다.
병.
그래도 다음 미션은 빡세게 안 해도 되겠네요.
다 덜 빡세진 거죠.
덜 빡세죠. 사후광평. 나 얼마나 잡았어?
싸움.